와, 날려갈 것 같습니다. 해발 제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높이 느껴지는 거예요. 엄청 올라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힘들었어요. 아, 파도가 예술 작품 만들고 있습니다. 이미 너무 이쁜데. 파도 소리가 천둥 소리 같습니다. 야, 앞쪽에도 바위 안 봐요. 와. 야, 떨어진 풍력 발전기입니다. 이게 또 역할을 못하니까 5, 60년대 영화에서 보던 산 같아요. 3코스 출발점으로 왔습니다. 스탬프 북을 강구 면사무소에서 받아서 드디어 찍습니다. 세 번째 스탬프 찍었습니다. 3코스 출발합시다. 보석 같은 해다. 아침 해 뜨는 강구항 구경하고 산길로 접어듭니다. 야, 강구항과 바다. 야. 아침부터 빡세게 운동시키네, 코스가. <laughs> 고불봉 가는 길 초반에 오르막이 좀 있었지만 너무 길이 이쁘고 소나무 사이로 좋습니다. 옛날에 할머니랑 시장 갈 때 다니는 길 같아요. <laughs> 와, 강구 외곽 지역이에요. 50천 흐르고 그 주위에 집들이 띄엄띄엄. 아, 좋다. 하늘 안 보세요. 오늘 깃털구름 맑을 거야. <laughs> 날도 너무 좋고 시원하고. 아, 커피 맛 죽입니다.
어, 아예,
아, 갑시다.
아, 이거 말이 안 나오네. <laughs>
금진 구름다리 건너갑니다. 블루로드는 웬만하면 다 푸른색이에요. 고불봉까지 3.3km 남았습니다.
뭐요?
어? 사탕 하나 또 까먹고.
자, 저도 주세요. <laughs> 아이,
<laughs> 먹고 싶어?
아이고.
이제 말 좀 잘 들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와, 날려갈 것 같습니다. 고불봉 1.6km 더 갑니다. 앞쪽에 고불봉 보입니다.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우, 보는 것도 힘들어. 이런 길이 좋아.
아니, 저쪽이 정규길인데. 이리 오시면 반칙입니다.
<laughs> 좀 지겨워요. 아, 색다른 길로 가야지. 빠르기도 하고. 와, 고불봉 가기 싫은데. 와, <laughs> 계속 오르막길 보입니다. 고불봉이 바로 코앞입니다. 고불봉 갔다가 오른쪽 풍력발전단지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와, 길었네요. 고불봉에 도착했습니다. 고불봉까지 8.29km, 와, 2시간 15분 걸렸어요. 해발 235m입니다. 우리가 해발 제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높이 느껴지는 거예요. 엄청 올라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 힘들었어요. 야, 풍력 발전단지 저쪽으로 가는구나. 이제 우리가 거기도 봉우리 넘어 넘어 넘어서 갑니다. <laughs>
야, 오늘 근데 뿌예.
아래쪽은 뿌옇고 하늘 쪽은 맑아요. 영덕 중심가입니다. 야, 꽤 크네. 아, 고불봉이 높지만 봉우리가 아니다, 그런 뜻이래요. 나도 왜 고불인가 했어. 이름이 이상해. 고불이란 봉우리 이름이 이상하다 하지만 여러 봉우리 중 최고로 뛰어난 봉우리네. 일어났어요.
예.
최고로 뛰어난 봉우리라서 힘들었습니다. 아이고, 왜 봉우리가 아니지? 힘들게 올라간 고불봉 고도를 다 낮추고 있습니다.
풍력 발전기 돌아가는 거 보면서 임도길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해맞이 공원 방향으로 도로 따라서 계속 가고 있어요. 차들이 많이 다녀서 좀 위험한 것 같은데. 영덕 환경자원관리센터 방향으로 갑니다. 영덕 환경자원관리센터 지나갑니다. 나무들이 많이 거슬렸어요. 산불이 크게 났나 봐요. 와, 이렇게 바람이 불고 건조하니까 불나기가 쉬워요. 아, 저 소나무들 완전 새카매졌어. 임도길로 계속 가서 편하긴 한데 너무 길어요. 조금 지겹습니다.
야, 이 풍력 발전단지가 엄청나게 크네. 어? 몇 기가 있는지 도대체 감이 안 잡히네. 아,
맛있냐.
오랜만에 이렇게 주니까 감격까지 더해가지고 더 맛있어.
아, 더 주면 울겠네. 안 되겠다. 나 혼자 다 먹게.
아이고, 울어야지. <laughs>
<laughs>
와,
엄청 울창 해설산인데 다 타서. 아유,
황량합니다, 그냥.
아유.
참나.
왼쪽에 이쁘게 만들어 놓은 데크길이 프레이월크랍니다. 긴 길을 걷다 잠시 쉬어가는 블루로드의 명상의 공간이래요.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우리도 명상 좀 하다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긴 길을 <laughs> 걷다가 들어갈 힘이 없습니다.
<laughs>
계속 갑시다. 3km 더 갑니다. 도로 건너갑니다. 왼쪽 해파랑길 방향으로 갑니다. 우와! <laughs> 바다 보입니다. 야, 어느 게 바다고 어느 게 하늘인지 모르겠다. 반짝이는 거는 바다고 위쪽은 하늘. 아,
야,
바다로 갑시다. 야, 쓰러진 풍력 발전기입니다. 이게 또 역할을 못하니까 이렇게
주위에 하나도 돌아가는 게 없어.
골칫덩어리가 됐나 봐. 아이고.
응?
앞쪽에 정크앤트릭 아트 전시관이 있습니다. 재활용품으로 만든 예술품이에요. 예.
야, 거대하네.
<laughs> 체인이랑 금을 들고 있어요. 와, 킹콩 같아요. 와.
잘 만들어놨네.
꽃을 주네. <laughs>
여기에, 어? 여기다가 꽃을 주려고.
아, <laughs> 얘 보고 주는 거야?
<laughs> 어.
아유. <laughs> 와, 물레도 있대요. 영덕식당. 우와. 아바타 분위기인데, 여기는.
야, 잘 만들어놨네.
<laughs> 잘 해놨다. 이게 구경할 만하네.
원래 이게 성인이 5,000원인데 오늘은 특별히 무료네.
아, 참.
<laughs> 이야,
아, 진짜.
야, 이거 근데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 수가 있나?
<laughs>
어? 이게 진짜 고철로 만든 거 맞아?
한번 구경 와서 한번 볼만하다. 아유, 거의 그런다. <laughs> 야, 잘 해놨네. 아이고. 아, 저기가 게스트하우스.
아, 맞네.
어. 아.
몇 군데만 저기서.
저기서 한번 잡을만 하대요. 우리도 자려고 했는데. 영덕 신재생에너지 전시관 1층에 무인 편의점 있어서 쉬다 갑니다. 역시 국물이 있어야 돼요.
위험해. 위험해. 가자, 가자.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찾길이야. 아, <laughs> 그쪽으로 가.
오라고 이 아들이 <laughs> 길 안내하네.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왜 그래 무서워해? 에? 괜찮아. 너는 순한데. 봐. 왜 알가? 어? 누구야, 너? 너 그만 놔줘? 뭐라고 한다. <laughs> 놔줘? 얘, 하 끓이는 거 봐.
음.
어? 놔줘. 아유, 깜둥이 이쁘다. 그래, 그래. 알았어. 잘 가. 아, 건들지 마. 쉼터 맞아요? 예, 이런 거. 아, 완주하면 이거 주나 봐요. 1코스부터 요렇게 해서 8개 하고 완주 메달 주나 봐요. 탐나?
아, 많이 주네.
탐나? 달라고 해봐.
<laughs>
<laughs> 쉼터에서 담당자분이 친절하게 풍력발전기와 산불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었어요. 너무 안타깝네. 3코스 끝지점인 창포말 등대가 보입니다. 3코스 끝지점, 4코스 시작 지점인 창포말 등대로 왔습니다. 여기까지 총거리 19.74, 5시간 40분 걸렸어요. <laughs> 4코스 인정합니다. 찍었습니다. 등대 한번 봅시다. 야, 바다 보니까 시원하다. 야, 경치 좋네. 와, 너무 좋은데?
와,
와, 우와, 너무 예쁘다. 야, 사코스가 마침 저 해안가로 가요. 우리 가봅시다. 여기 등대를 못하네. 아까 산불 현장 보고 답답했던 마음이 푸른 바다 보니까 확 풀립니다. 바다가 왜 바다인지 알아요? 다 받아줘서 바다.
글쎄요.
<laughs> 우와, 바다 부서지는 거 너무 이쁘다. 야, 앞쪽에 약속바위 보고 와서 왼쪽 오보 해수욕장 방향으로 갑니다. 이렇게 생겼나? 약속바위입니다. <laughs> 손목이고. <laughs> 근데 그거 아니어도 바위가 너무 이뻐. 아, 파도가 예술 작품 만들고 있습니다. 이미 너무 이쁜데. 아,
와, 진짜
동해가 이렇게 좀 역동적이고 활기차서 좋아요. 아, 너무 이쁘다. 걸어야만 볼 수 있는 숨은 절경들이에요. 와, 파도 소리가 천둥 소리 같습니다. 야, 앞쪽에도 바위 안 봐요. 와, 와, 얘는 뭐야? 고래야? 뭐지?
고래처럼 생겼네.
아, 야, 파도들이 바위를 깎아서 몽돌을 엄청 만들어 놨어요.
<laughs>
다 아래쪽에 몽돌이에요. 야, 와,
속이 후련하지네.
저기도 주상절리 육각형 바위.
<laughs>
<laughs> 야, 대탄항으로 왔습니다. 이야, <laughs> 천연 돌로 방파제 만들어 놨어. 아, 이쁘다. 갈 거야. 어디까지? 우와.
아이고, <laughs> 야,
<laughs> 와, 진짜 해양 수족관 같아. 야, 아, 너무 이쁘다. 해양 정원. 갖가지 해초들이 있고 돌들도 너무 컬러풀하다. 아, 야, 여기는 신기하게 파도가 좀 잔잔하고 그래서 낚시꾼들이 많다. 오, 우와, 묵직하다. 야, 오, 잡혔다, 잡혔다. 우와! 아, 와, 조그만 게 힘이 억수로 좋네. 축하합니다. <laughs> 뭐예요? 그게 뭐예요?
놀래미.
놀래미.
아, 맛있는 거 잡았었네.
<laughs> 오보 해수욕장입니다. 아담하고 깔끔합니다. <laughs> 노물항입니다. 와, 선박 가지런하게 메어져 있고 등대 이쁘고 동네도 너무 깔끔합니다. 이게 호박돌이래요. 이 돌을 가져가면 절대 안 된답니다. 야.
이야,
<laughs> 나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월월이 청청. 동해안 지역에서 여인들이 하던 가무놀이래요.
진도가 안 나가네. 구경한다고.
<laughs> 진도 나가서 뭐하게. <laughs> 좋은 거 시큰 즐겨야지. <laughs> 와, 여기는 산불 피해 복구를 아직 덜 했나 봐요. 그까지 어떻게 갔어? 위험한데?
날아왔어. <laughs>
아. <laughs> 야, 정말 조심해야겠다.
저 조심해서 가야 돼요.
여기는 이번 주에 끝나는데
또! <laughs>
근데 저 다른 업체에서 하는 데가 지금 먼저 철거를 다 하고 해놔가지고 아예 길이 없어요.
전체는,
아, 길이 없어졌구나.
아, 그래요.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우와, 저거는 괜찮겠지? 아, <laughs> 수고하세요.
등산해야 되네. <laughs> 수고하세요.
우와. 보수 공사하시는 분들이 만들어 놓은 길로 올라가고 있어요. 일반 차도와 연결된대요. 일반 도로로 나왔습니다. 쾌속이 여객선이다. 어디 가는지 좀 알아봐요. 나도 좀 가게. 야, 옹기종기 모여 사는 따개비 마을 성리입니다. 근데 산불 때문에 분위기가 삭막합니다. 바다는 푸르고 양식장도 이쁘게 바다 위에 그림을 그려놨는데 산불 피해 지역이라 나무가 모두, 산이 모두 민둥산이 됐어요. 가는 내내 처참한 광경을 보면서 갑니다. 야, 엄청났었나 봐. 아름다운 경정마을이 한눈에 보입니다. 가장 가까이 3리, 그 다음 동네가 1, 2, 저쪽 모퉁이 쪽이 1리입니다. 사람 사는 동네는 이뻐요 또. 아래쪽은 괜찮은 것 같아서 경정 3리 마을로 내려갑니다. 효심사입니다. 절이 최근에 세워진 것 같아요. <laughs>
왜?
왜? <laughs> 겁이 많아서 그래. 아유, 하지마. 안녕하세요. <laughs> 정말 맑아.
맨날 맑아.
너무 나 감동했어. 너무 깨끗해. 야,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바닷가인데도. 이제 블루로드로 갑시다. 드디어. <laughs> 물, 물, 물.
<laughs>
<laughs> 우와. 바위랑 소나무가 너무 멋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들어갔다 못 나오는 거 아니겠지? 여기 <laughs> 비밀 해변 같아. <laughs> 야, 와, 정말 구조가 특이한데? 여기 바위들이? 와,
야, 진짜.
와, 여기 홍합 붙은 것들 봐. <laughs> 아, 정말,
야, 이 구조가 진짜 특이하다. 어? 야, 얘 완전 비밀의 성이네.
<laughs> 더 가지마. 여기 해초 있어요. 미끄러워. 와, 진짜 특이한 해변이다. 저 앞에 갈매기들이 경치를 만들어주네. 하, 이렇게 앉았어요. 야, 간다. 오, 강 큰 애들 많은데 우리가 안 갈 줄 알고 갈 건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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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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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엄청 많다. 경정 1, 2에 있는 경정항입니다. 엄청 큰 항구예요. 아우, 배고파.
나도 배고픈데. 참아요.
이렇게 걸으면서 라면만 먹으니까 저녁은 좀 맛있는 거 먹어요.
아이고, 기대가 됩니다.
내가 왜 이 서커스를 하고 있어?
<laughs> 좋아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참나. <laughs> 바다는 잘 보여요. <laughs> 경정 1위 마을 지나갑니다. 끝점이 멀지 않았어요. 블루로드 산불 피해목 긴급 벌채 작업으로 우회도로 이용하려고 합니다. 축산항 shift left 앞까지 이용을 제한한대요. 여기서부터. 와, 피해가 어마어마했어요. 사코스 오늘 무진장 길어집니다. 아, 큰 길로 나가는 길 찾아가고 있어요. 와, 덕분에 동네 구경도 하네. 또 찻길로 나왔습니다. 산불로 인해서 나무를 벌목해버리니까 민둥산으로 변했습니다. 와, 슬프다. 이런 산을 보게 되다니. 아, 우회도로 해파랑길 리본 따라갑니다.
저 앞쪽에 산 한번 보세요. 5, 60년대 영화에서 보던 산 같아. 4코스 꽃 지점, 5코스 시작 지점인 블루로드 다리로 왔습니다. 여기까지 총 31.92km, 9시간 38분 걸렸어요. 와, 정말 긴 여정이었다 오늘. 내일 여기서 5코스 스탬프 찍고 죽도산 전망대로 가겠습니다. <laughs>
야, 진짜.
아, 대단했어요.
야, 산불 피해가 이런 결과를 낳을지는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네.
와, 저쪽으로 원래 오는 길이 저쪽에 공사 중이네요. 저 앞까지 공사한다고 했어요. 저쪽으로 해변가로 왔어야 돼.
아, 그렇구나.
근데 다 공사 중이네.
여기가 오늘 우리가 묵을 때입니까?
여기 한 가봐요.
아, 요게. 아,
시포트 리조트 한번 가봅시다.
그래요. 예, 오늘 수고 많이 했어요.